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깜빡하고 세팅을 안 해놨네요. 자, 됐습니다. 아, 석고에 대해서 지난번에 한번 했죠. 뭐야? 아, 죄송합니다. 오늘 죽엽석고탕에 대해서 할 시간입니다. 죽엽석고탕은 저한테 사실은 좀 충격적인 처방이었습니다. 아, 작방을 하는 사람으로서 초기에 병리를 파악하기에 좀 미숙한 사람으로 이 처방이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아, 위열이 있고 석고를 쓴 걸 보니 위열도 있고 죽엽도 위열이 있고 맥문동은 이제 건조하다는 뜻이고 인삼은 기운이 부족하다는 뜻이고 갱미를 쓰는 거 보면 이것도 위에 뭐 진액이 부족한 것 같고 감초도 그렇고 여기 왜 반하가 들어갈까? 도저히 그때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제 머릿속에서 지워진 처방이었어요. 아, 그런데 이제 제가 조금씩 조금씩 음, 임상도 해보고 여러 가지 일을 겪다 보니 이런 일은 어디든지 있을 수 있다라는 그 이해가 좀 늘어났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이 하다 보면 어디인가에 좀 막힐 때가 있을 거예요. 뭔가 공부를 하다 보면 아, 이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라고 이제 생각할 때가 있을 텐데 그럴 때마다 잠깐 쉬세요. 결론을 내지 말고. 제가 사실은 이 제가 수학 공부하는 방식이 이랬습니다. 하다가 안 되면은 답지를 보는 게 아니고 쉽니다. 일단 내려놔. 한숨 자고 보자. 그러면 달리 보일 거야. 다시 봅니다. 모르죠? 다시 덮어요. 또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수학 문제를 포스트잇에 적어가지고 벽에 붙였어요. 벽에. 아, 나중에 보니까 어, 삼면이 다 포스트잇이 됐는데. 근데 어느 날 되면 그거를 뭐 골똘히 생각하는 것도 아닌데 어느 날이 되면 그거를 쳐다보고 있으면은 문제가 풀립니다. 어? 이거잖아. 그런 포스트잇을 뗍니다. 버립니다. 아, 그랬던 공부 방법이 있습니다.
아, 그게 이제 여러분 영화 보시면 뭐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인가? 거기에 최민식이 그렇게 공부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네. 한번 보십사 하고, 아, 아무튼 이 처방이 그랬어요. 이렇게 위열도 끄고 진액도 보충하고 하는데 왜 반하가 생뚱맞게 들어갔느냐. 네. 아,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반하를 건조하다고 하죠. 건조하다고 하는데 건조의 포인트를 맞춘다면 백출이 더 건조합니다. 근데 이제 백출과 반하의 차이는, 백출은 습기를 싹 말린다면 반하는 소통 행기제 중에 하나입니다. 행기. 그러니까 이 기운을 소통시키는 포인트로 보면 반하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러분들 눈치를 보면 반하가 제일 용량이 많은 게 아닙니다. 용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이 정도의 아, 그거는 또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병리를 좀 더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볼까요? 청열생진하고 익기화위 되어 있습니다. 이 화위를 잘 봐야 되는데요. 이게 이제 어떻게 해서 탄생됐냐면 열병 후에, 열병 후에 아직 열이 조금 남아있어요. 굉장히 어떤 심한 열병을 앓고 난 다음에 어떤 허열이 좀 남아있습니다. 그 사람이 기운과 진액이 모두 상했어요. 그런데 이게 위가 아직 편하지 않고 하다 보니까 위 음식물이 조금 먹겠죠. 먹다 보면 이게 아직 덜 통합니다. 바짝 마르지만 덜 토하다 보니까 함시 토해요. 구토. 덜, 덜, 완전히 통하지 않는다. 덜 통한 덜 통. 네, 사투리 발음 이해해 주세요. 네. 얼리를, 덜, <laughs> 얼리를. 자, 아, 구역과 번, 번갈이 이제 또, 번갈은 또 위에 허열 때문이죠. 구순, 구건, 순조, 구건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건조증이죠. 이게 전부 다 열 때문에 그런 건데 이 완전히 위가 아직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시달리고 했지만 위가 소통이 안 되는 겁니다. 이럴 때 반하로 소통을 시켜야 됩니다. 반하만 쓰면 문제지만 이런 인삼, 감초, 갱미 이런 거와 함께 쓰면 통해집니다. 그 다음 위에 허열이 있으니까 심흉, 번민, 중초가 막혀있고 이 기운이 안 내려가는 거예요. 허열이. 그러니까 허번 부득면 이런 게 나타납니다.
예, 설홍, 소태, 진액이 부족하니까 맥, 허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서열증이라든지 기, 기진양상 한 상태에 신열, 다한, 허리, 속이, 제가 이제 여기에 포인트가 이제 필이 꽂혀가지고 이런 사람이 어떻게 이런 걸 쓰노 생각했던 거예요. 석고를 왜 이런 데 써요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쓸 수 있죠. 음, 좋겠구만. 뭔가를 희음하기도 하고 음, 왜 못 씁니까? 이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 안 된다고 그냥 내팽개치지 마시고 조금 머리를 좀 식혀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병기는 백호탁증에서 기분의 열기가 심해서 진액이 손상되고 기운도 소모된, 그런데 위도 아직 상하소통이 안 되어 좀 막혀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꼭 이 아니더라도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모 같은 건 조금 빼고, 지모는 좀 찹니다. 물론 석고가 더 차죠. 더 찬데 지모 같은 건 좀 빼고, 아, 반하 같은 걸 좀 넣었습니다. 반하. 뭐 보시면 알 겁니다. 그래서 위음 부족하면 천화분 석곡도 좋지만 황정 같은 거 좋습니다, 여러분. 해보니까. 그 다음에 이럴 때 사삼도 좋습니다. 이럴 때 사삼은 더덕보다는 잔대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더덕은 좀 향이 강해가지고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사삼 잔대입니다. 잔대. 아, 그리고 제가 공부해보니까 잔대랑 쟁이랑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조금, 조금 약이 다르더라고요. 저는 같은 줄 알았는데, 위열이 심하면 황련, 지모 이런 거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중국 사이트에서 제가 보니까 요 정리를 잘 해놨더라고요. 변증 요점으로 신열 다한, 구건 소기 이런 거 보면 백호가 인삼탕이죠. 음, 백호가 인삼탕이죠. 설홍, 소태, 맥, 허삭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위중불화가 좀 있어야 됩니다. 속이 조금 불편한, 속이 좀 불편한. 그 다음에 가감 보면 구갈이 있을 때 생지 석곡, 뭐 생지황 이런 거 천화분. 열이 심하면 석고를 더 넣고 금은화, 연교, 황금을 넣는다. 여기에서 이 개념은 이제 예, 기분에서 위분으로 좀 다시 바깥쪽으로 보내려고 하는 그런 의미고요. 땀이 많이 난다고 할 때는 백출, 땀이 왜 이렇게 하냐면 석고를 더 올리거나 그렇지 않은 게, 땀이라는 게 결국 몸에서 나오는 건데 이 습열입니다. 습열, 습기예요. 습기. 습기에 의해서 나는 거기 때문에 이럴 때 백출 좀 써주면 좋습니다. 만약에 기운이 많이 없으면 황기 같은 걸 좀 써야 돼요. 흉, 황기. 기어가 두드러지면 황기, 혈허가 두드러지면 당귀, 숙지황, 뭐 작약도 좋을 거고요. 폐렴천해하면, 이 상황에 폐렴천해하면 이제 조금 그렇지만 마행감석탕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담이 많으면 진액이 좀 부족하니까 반하보다는 패모 이런 게 좋을 겁니다. 자, 죽엽석고탕 이 정도 하고요. 석고가 들어간 처방을 죽엽석고탕으로 마치려고 하니 조금 부족해서 이거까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지황백호탕, 소양인 처방으로서 소양인에 보면 이제 석고를 씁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아, 지황백호탕은 석고를 쓰면서 지모도 쓰는데 감초, 갱미 빼고 생지황을 넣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위열로 인해 가지고 진액이 부족해지는데 이 사람 자체가 정혈이 잘 부족해지는, 특히 혈열도 있고 혈허도 있는, 혈열, 혈허, 그러하기 때문에 생지황이 쓰는 겁니다. 체질적인 면이 있습니다. 주치에 보면 결흉으로 인해서 섬어, 섬어한다고 다 이런 거 쓰는 거 아닙니다. 어, 양명, 번조증, 대변 불통, 리열, 대변, 이거 쓴다고 대변 잘 나오는 건 아닌데, 아, 이 대변을 포인트로 두는 게 아닙니다. 대변을 만약에 포인트로 둔다면 대황, 망초가 들어야 됩니다. 근데 대변 포인트가 아니고 번조가 포인트입니다. 번조, 여러분들. 아, 그 다음에 이제 대변이 하니까 생지황 같은 거 넣는 거예요. 생지황. 생지황. 그 다음에 뭐, 어, 조금 허증으로 가면 숙지황 같은 거. 제 환자 중에 어, 생지황, 숙지황 이런 거 넣어서 변이 좋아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런 좀 약간 열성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번조증이 있습니다. 이 번조증이라는 게 꼭 환자가 깝깝하다 막 표현 안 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보면 중풍, 열, 위열이라든지 중풍, 변비, 피부 이런 데도 쓸 수 있습니다.
지황백호탕은 위열과 함께 혈이 자꾸 조해지는 경우입니다. 혈이. 네. 대변 불통을 포인트로 두는 게 아닙니다. 번조에서 넘어가는 거예요. 번조에서. 양독백호탕. 아, 양독이 양독 발반하죠. 아, 양 열증이 안에 맺혀가지고 그게 습기와 만나서 어, 반진으로 나타나는 건데, 반진이 나타나니까 여기에다가 형개와 우방자, 우방자를 씁니다. 우방자, 우방자 풍열을 제거하고 피부에 이런 거 올라오는 거 좋거든요. 아, 가감해 보면 뭐 강활, 독활, 시호현산 뭐 이런 거 쓸 수 있습니다. 뭐. 아, 그리고 발반 이런데 방풍, 뭐 방풍 없는 것보단 낫는데 큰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뭐 제 짧은 소견입니다만 원방 그대로 쓸 필요가 없습니다. 원방 그대로 필요 없다 싶으면 조금씩 조금씩 어, 바꿔가면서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양격산화탕에도 이제 석고가 들어가는데 이 처방은 조금 다릅니다. 소갈증에 들어가는 처방인데 약재의 구성이 일단은 소갈 상소에 쓰는데 어, 전후풍, 급, 순종, 경증 돼 있습니다. 전후풍 목에 막, 막 붓고 막 그러는 거거든요. 생지황, 인동, 연교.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보면 그 뭐죠? 온병학 초기에 어, 뭐죠? 갑자기 이름, 이름 생각나네. 아, 이게 요즘 치매가 오나. 그, 아, 갑자기 은교산? 은교산? 은교산인가? 아무튼 거기에 보면 이제 연교, 인동 등 이런 것들을 인동, 금문화 이런 걸 써가지고 풀어내죠, 풀어내죠. 그런 형태의 처방입니다. 그 다음에 치자, 박하, 이 전부 다 이제 풍열을 풀어내는데, 여기에 이제 목에 이런 거 생기는 게 제가 왜 그러냐면, 예, 이게 좀 개념이 좀 서로가 좀 오해가 있는데, 아, 중국에서는 보면 주로 풍열로 많이 봅니다. 풍열로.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제가 이제 그런 환자들을 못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병리상 이게 풍열이기도 막 하겠지만 이 목은 전부 다 중초랑 연계됩니다. 중초. 여러분들.
아, 개인적으로 인동 연교 재미없습니다. 우방자 쓴다고 다 낫는 게 아니에요. 이 중초에 이걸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지마 선생을 높이 평가하는 게 이런 거 보면 이런 게 숨어 있습니다. 지모와 석고 이런 걸 쓴다는 걸 숨어 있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열로 인해 가지고 연교 구문을 써야 되지만 이 중초를 보는 게 박하도 그런 개념입니다. 물론 날리지만 이 박하가 소화를 잘 시킵니다. 이런 개념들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석고지모라는 게, 아, 이게 뭐 석고지모가 옳다 이런 게 아니라 이 중초를 보면서 열을 어떻게든 끄는 양면경을 보는 그 포인트라는 거예요. 이게 전부 다 맞고 옳다는 게 아니고. 이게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양격산화탕은 열을 끄면서도 풀어주는 겁니다. 풀어주는 거. 치자, 뭐 황금 황련보다는 치자를 쓴 걸 보면 또 그렇고, 형개, 방풍 이런 걸 쓰는 걸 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여기에서 인후통이라든지 흉부 쪽에 그런 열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아, 좀 목인통이라든지 이런 게 생기니까 이거를 좀 풀어가지고 이 흉부와 이 상초 쪽으로 풀고 양면경의 열은 좀 진정시키고 이런 개념으로 쓰는 거예요. 이런 개념으로. 그래서 이제 이 뭐 소양인의 화병에도 많이 쓰고 한다는데 물론 뭐 좋겠습니다만, 아, 네, 좋겠습니다만, 네, 네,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전후풍 이런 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사람. 네, 이것으로서 어, 석고가 들어간 처방들을 간략하게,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마칠게요. 끝.